풀뿌리 민주주의가 빚어낸 지난 30여 년의 여정, 시민과 함께한 지방의회의 길. 1991년 30년 만에 지방의회 시대를 연 제1대 연기군 의회. 민의 대변과 풀뿌리 민주주의의 화수분이 된 제2, 3대 연기군 의회. 신행정수도 건설을 위해 헌신한 제4대 연기군 의회와 세종특별자치시 탄생의 기틀을 마련한 제5, 6대 연기군 의회를 거쳐 2012년 시민과 공감하는 열린 의회, 소통과 나눔의 행복의회, 행복도시 세종시 의회는 세종시민의 꿈을 위해, 지방분권과 국가균형 발전을 위해 앞으로의 30년 시민과 함께 세종시 의회가 만들겠습니다.